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비비큐에서 새로 나온 치킨, 크리스피 치킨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끝맛이 약간 매운맛이 나네요. 기름기가 없는 부위는 좀 퍽퍽해요.
옛날 옛날에 남양주시 와부읍 덕소리에서 자란 한 소년이 있었어요. 아이는 주머니에 아무것도 없었지만 어머니의 사랑은 가득해 항상 웃음 짓던 소년이었죠. 어느 날 그 소년 앞에 금을 두른 부자가 나타났답니다. 부자는 그에게 물었어요.
너에게 미래를 줄 테니 지금 이 순간을 나와 바꾸지 않겠니?
나 평생 꿈만을 꿨죠. 알잖아요. 꿈은 안 들잖아. 나 이 순간을 나 평생 떠올렸죠. 친구들이 대학을 갈 때 나 한강에 가서 술을 마시네 되뇌이면서 세상은 날 싫어해. 그렇지 그렇지 그럴만했어. 그때 몰라 그리고 했어. 알려고 하지도 않잖아. 눈물을 흘렸지 내 방속에서. 눈물을 흘려 여의도에서. 두 눈물 맛이 달라. 빌었어 빌었어 밤마다 이럴 때 스킴에 오그라들게 두 손을 모으고 말야. 어허. 빌었어 빌었어 밤마다 나 무교잖아. 근데 하늘에다가 비는 걸 보면 있나봐. 내 소원을 들어줄 어떤 일. Hey! My 삶에도 볕들 날 오긴 안에 젠장 오늘 밤 제게 말이 안 되는 일이 일어났어요 엄마. 지금 시간은 열두 시 반. 작업실에 막차 끊긴 시간. 지금 딱 와요. 그분 집 밑에 있어요 엄마. 걸어가도 괜찮을 만한 기분이에요. 여친한테도 전화했네요. 걔 또한 활짝 웃더라고요. 저는 울었네요. 표현 안 돼요 제 기분이. 엄마 보내줄게 저 머리를 리. 걱정하지 마 이제 너는 공부만 하면 돼. 형 이게 학금도 준대. 어, 이건 줄래 엄마께. 어, 일단 비밀 아빠께. 아빠가 시장 사람 되게 말씀할 수도 있으니까 일단은 비밀로 해. 밥은 잘 챙기니 걱정 마 조만간 덕소 난 평생 꿈만을 꿨죠. 알잖아요 꿈은 안 들잖아 나 이 순간을 나 평생 떠올렸죠. 친구들이 대학을 갈 때나 한강에 가서 술을 마시네 되뇌이면서 세상은 날 싫어해. 그렇지 그렇지 그럴만했어. 그때 몰라 그리고 했어 하려고 하지도 않잖아. 눈물을 흘렸지 내 방 속에서 눈물을 흘려 여의도에서 두 눈물 맛이 달라. 빌었어 빌었어 밤마다 이럴 때 스킴에 오그라들게 두 손을 모으고 말야. 어허. 빌었어 빌었어 밤마다 나 무교잖아. 근데 하늘에다가 비는 걸 보면 있나봐. 내 소원을 들어줄래.
뜸들자 뜸들자. 묻지도 뜸들이지도 말고 지금 바로 구매하세요.
넌 뜸뜸 헤이 넌 뜸뜸 에이 에이 야 다리미 다리미 어 야 다리니 다리니 어 다는데 뜸들이니 나는 기다리지 어. 배고파 배고플 때 어머니 밥하실 때 보다 더 뜸들이니 난 속 터져.
재고 있는 건가? 간을 보는 건가? 내 착각이었나 섣부른 고백이었나? 응이면 응 싫으면 no. 참 생각 많아진다.
의미심장한 표정 그 앞에 얼어붙어 너의 대답만 무작정 기다리다 석고상 되겠네.
일 초, 이 초, 삼 초, 일 년, 이 년, 삼 년 고민할 건 뭐 있어 제발.
뜸들이지 마.
고민 고민하지 마. 부끄부끄해도 너
뜸들이지 마.
고민 고민하지 마. 부끄부끄해도 너
뜸들이지 마.
어, 넌 생각이 너무 딥해. 아니 밥을 열 번 먹었는데 뭐를 더 고민해. 꼴 먹은 벙어리 여전히 넌 나를 남자로 안 보니. 오케이. 알통 보여줄게 이제 픽해.
왜 말을 못해 이 사람이 내 사람이 더 왜 말을 못해. 바람 불 때 방패연해 줄 달아줘도 날리지 못해. 밥상을 떡 차려주고 숟가락 쥐어줘도 먹지 못해. 불쑥 찾아온 봄날의 향기가 없네.
의미심장한 표정 그 앞에 얼어붙어 너의 대답만 무작정 기다리다 석고상 되겠네.
일 초, 이 초, 삼 초, 일 년, 이 년, 삼 년 고민할 건 뭐 있어 제발.
뜸들이지 마.
고민 고민하지 마.
부끄부끄해도 너 뜸들이지 마.
고민 고민하지 마.
부끄부끄해도 너 뜸들이지 마.
부끄부끄해도 너 뜸들이지 마.
치킨 맛이 슬슬 이제 물립니다.
아, 또라이들아니.
남들도 모르게 서성이다 울었지. 지나온 일들이 가슴에 사무쳐 텅 빈 하늘 밑 불빛들 켜져 가면 옛사랑 그 이름 아껴 불러보네. 찬 바람 불어와 옷깃을 연미우다 후회가 또 화가 난 눈물이 흐르네. 누가 물어도 아플 것 같지 않던 지나온 내 모습 모두 거짓인가. 이제 그리운 것은 그리운 대로 내 맘에 둘 거야. 그때 생각이 나면 생각난 대로 내버려 두듯이 흰 눈 날이면 들판에 서성이다 옛사랑 생각에 그 길 찾아가지. 광화문 거리 흰 눈에.